안녕하세요. 원성도티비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흉노 이야기 서른네 번째 흉노족 유명 인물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이 흉노 이야기의 화두는 당연 흉노입니다. 여기서 나오는 흉노라는 말은 애초 지구에 처음 출현한 남녀에 의해 가족이 생기고 씨족이 생겼던 초기 인류의 시원부터 이 땅에 살았던 모든 인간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그들이 원시 유목민으로 이들로부터 부족이 생기고 국가가 생기고 제국이 생기는데, 이때 지금의 중국 지역에 흩어져 살던 그러한 그 무리들이 기원전 칠백 년경부터 어, 서로 다투며 어, 전 춘추 전국시대라고 하는 중국 역사의 한 장을 이룹니다. 이것을 보던 에, 사마천이라고 하는 진시황 때 사학자가 아, 그들을 흉노로 불렀던 것입니다. 그리고 이 흉노라는 말에는 오랑캐 흉자와 또 노예 노자를 합성의 말은 만든 말인데, 이 그 사마천의 그, 그 눈에 보이기에는 저들은 정말 못 배우고 또 무례하고 또 막 흉측한 그런 그 불가촉 천민과 같은 노예와 같은 하급 민족들이다. 아, 저등 아, 민족들이, 무리들이다. 아마 이렇게 보고 이름을 지은 것 같습니다. 제게는 마음에 안 드는 에, 이름이긴 하지만 이 이름이 워낙 세계에 퍼져 있어서 이것을 대체할 만한 이름을 이렇게 사용하기가 쉽지를 않아서 어, 저도 이 이름을 그냥 사용하겠습니다. 여기서 나는 에, 사마천 이전의 유목민들을 원시 흉노로 보고 있고, 사마천 이후의 무리들을 고대 흉노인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둘과 예수님 이후에 인류를 묶어 흉노로 총칭하며 이 흉노라는 말 안에 인류의 모든 인종을 포함시키고 있는 것입니다. 그것은 이들이 처음 알타이 지역에 출현해서 수만 년이 지나는 동안 전 지구에 퍼지며 각양의 인종을 만들어내고 민족을 만들며 그 지역의 특성, 기후, 음식, 생활 방식, 언어 등을 에, 서로 발전시키고 또 나누게 하여 어, 그들의 그 삶의 형태도 또 외형도 이 다시 다 특성화가 되어 가지고 그들만의 집단을 이루며 이 세상에 퍼지게 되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. 그렇게 현재의 현상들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면 각기 전혀 다른 인종인 것 같은 그런 다른 민족과 다른 국가도 원래는 한 뿌리에서 태어나 이렇게 저렇게 서로 맞물리며 지금까지 왔다고 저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. 이런 상태에서 알타이 지역의 상고대의 원시시대에서 이후 이들이 지구 곳곳에 퍼져 일 차 정착지를 동방의 홍산과 만주 지역으로 잡았고, 또 서방의 튀르키예, 그리스, 불가리아를 아우르는 트라키아 지역으로 잡았다고 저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. 그것은 트라키아인들의 삶의 흔적인 그들의 묘, 또 그들의 황금 장식을 에, 하면서 거기에 삼태극 문양을 동시에 하고 있는 그 특별한 사연, 에, 그리고 술과 가무를 좋아하며 이것들을 종교화시킬 만큼 어, 그들은 에, 술 먹고 춤추기를 좋아하고 말 타고 온 천하를 싸돌아다니기를 좋아했던 그들의 생활 습성, 이런 것들이 에, 공히 에, 북방에 있었던 전 유목민들에게 공통적인 그러한 삶의 방식이요 특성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. 여기에 저는 우리 한민족도 그러한 북방의 유목민의 한 분파임으로, 어, 분파임을 에, 저는 에, 주장하고 있으며, 그 어, 분파 중에서 지금 한민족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, 또 튀르키예가 어, 아직은 어, 좀 튀, 어, 앞으로 튀어나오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어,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거대 국가로 이전에 이 세계를 정복했던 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죠. 그리고 이 트라키아인들의 후예로 집시를 꼽고 있는 것입니다.
그래서 나는 여기서 트라키아인들의 삶의 족적과 세상에 알려진 집시 인물들을 알아보며 그들이 세계에 어떤 영향을 미쳤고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인지를 가늠해 보고 싶은 것입니다. 먼저 앞에서 말한 원시 흉노의 뒤를 이어 트라키아 지역의 트라키아인들과 내몽골 홍산 지역의 몽골과 만주 일대의 무리들을 고대 흉노인으로 보고 이들로부터 인류가 전 세계로 확산된 것으로 보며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에, 이 인물들에 대한 평은 자세히 설명하기는 너무 길고 에, 또 어, 장황함으로 이들 인물들의 이름이 워낙 세계적인 인물들이라 검색해서 찾아보면 쉽게 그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어서 이름을 열거하는 정도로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. 먼저 고대 트라키아인들과 또 고대 흉노족, 즉 이 몽골과 한 만주와 한반도 쪽에 있었던 그런 무리들을 우리가 아는 인물이나 부족들을 한번 열거를 해보겠습니다. 그들 중 기원전 천이백 년경에 북방, 지금의 불가, 불가리아와 그리스 북쪽에서 있었던 도리아인들이 남부로 이동하여 당시 번창했던 미케네 문명을 파괴하고 스파르타를 새로 세웠어요. 이 도리아인들을 저는 트라키아인들로 보고 있고, 기원전 천년경에 트로이 전쟁에 참여한 트라키아의 왕 네소스가 있고, 또 기원전 오백 년경에 동이족의 공자가 있고, 또 같은 시기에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 중 삼백 명의 전사로 수많은 페르시아군을 막았던 테르모필레의 전투의 영웅 레오니다스가 있고, 또 기원전 삼백삼십 년경에 세계를 정복했던 알렉산더 대왕이 있고, 기원전 칠십구 년경에 노예를 이끌고 대로마 제국에 이 년 반 동안이나 저항하며 그들을 괴롭혔던 검투사 스파르타쿠스 등을 들 수 있어요. 또 나는 기원전 이백 년경에 그 진시, 진나라를 아, 세워서 어, 중국 중원을 통일했던 어, 진시황의 그 진나라에 있었던 위치나 또 그 진시황의 그 괴팍하고 잔, 잔인하고 난폭한 그런 성질이나 그가 오십 세를 그렇게 무병장수, 그 다음에 불로초 불사약을 구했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십 세를 넘기자마자 죽어버리는 그러한 그들의 계묘한 그 일생을 이렇게 훑어보면 진시황도 이 흉노족이었을 것이다. 저는 이렇게 에, 확신에 가까운 추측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또 기원 후에는 기원 후 사백 년경 유럽을 벌벌 떨게 하며 유럽 민족의 대이동이라는 역사적인 한 획을 그었던 훈족의 아틸라 대왕, 또 거의 동시대에 동방의 아시아 지역의 절대 강자로 군림했던 고구려의 광개토 대왕, 또 기원 후 육백 년경에 삼국 통일의 중추적인 역할을 한 신라의 김유신, 기원 후 천이백 년경에 몽골의 징기스칸, 기원 후 천사백오십삼 년 로마를 멸망시키고 오스만 제국을 건설한 튀르키예의 메흐메트 이 세, 또 최근에는 공산주의에 물든 무정부 상태의 우리 한반도에서 민주주의를 세우고 전쟁의 약소국을 견디면서 어, 당시 최강국 미국 대통령과 유엔군 사령관에게 당당히 맞서며 대한민국의 기초를 놓아 오늘날 세계 십 대 강국 안에 들게 한 이승만 대통령 등의 흉노의 기질을 잘 보여준 유명인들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. 내가 이런 황당한 듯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인류 역사 속에서 우리나라와 민족의 위치를 찾아보고 그 나라와 민족이 인류의 평화와 복지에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비전을 찾고 싶기 때문이었어요. 그런 속에서 흉노라는 말이 나에게 다가왔고, 비록 그 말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비호감적일지라도 그들이 인류 역사에 끼친 막강한 영향력을 되새기며 이것이 우리나라의 건국정신인 홍익인간이라는 건국이념으로 세상을 사랑한다면 우리나라와 민족은 분명 세계를 바르게 인도할 수 있는 초인류 국가를 이룰 것이라는 비전을 품고 기도하며 살게 된 것입니다. 한 개인에게 이런 비전이 확립되었다면 아, 세상의 풍요로움으로 흥청망청 살고 즐기는 것보다 훨씬 더 살맛나게 사는 것이라고 저는 스스로 자인하고 좋아하고 감사하며 희망을 갖고 살아가고 있습니다.
그런 나라를 꿈꾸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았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여호와 증인, 뭐 기쁨의 교회, 뭐 그 뭐요 여기 아유 김기종 성락교회 뭐 아유 어이가 없어요.
맞아, 엄청 많더라고요. 네.
여기 기뻐 그렇더라고.
그러니까 말세에는 여기 그리고 신도시 쪽이 다 그렇대요.
예, 네, 지금 예, 일부러 파고 다녀요.
네, 신도시 쪽은. 예, 예. 젊은 사람들.
근데 예, 가게 있잖아요.
응,
가게 하는데 그 칭찬한다는 거. 그래가지고 막 팔아주고 막 나 소개시켜 주고.
응.